네, 이번 영상은 물의 정령과 불의 정령의 싸움입니다. 한번 둘이 대련하는 걸 봐볼까요? 자, 시작해주세요, 이제. 네, 지금 가느리노님이 가지고 계신 게 다이핀이고요. 님지연님이 가지고 계신 게 그 불의 정령이에요. 이름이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파이안인가? 지금 둘이 간 보고 있네요. 안 싸우죠, 지금? 기다려보시죠. 아, <laughs> 이게 중간을 때렸네요, 이게. 일단은 둘이 붙을 때까지. 어, 붙었어요. 붙었어요. 아, 그 주인을 죽였어요. 근데 이제 둘이 싸웁니다. 한번 봐볼까요? 일단 한쪽은 그 Poison Arrow 쓰고 한쪽은 그 Elemental Terror를 썼네요. Armor Knockdown 걸렸고 Elemental Terror. 오, 불도 쓰네요. 그 이천 정도 달았어요. 되게 익사 걸었죠 지금. 저 Elemental Terror 먹였고 다시 Prison Arrow, 아니 Poison Arrow. 오, 지금 불의 정령 이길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 보니까 지금 데미지가 얘는 팔백밖에 안 뜨는데 지금 불의 정령이 얘 때리면 이천 떠요. 지금 파이안이 때리면. 지금 반피? 어? 피가 비슷해요 갑자기. 하지만 얘는 계속 익사가 걸려있죠 지금. 그 공격할 때 틱이 하나 더 달기 때문에 아마 불의 정령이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데미지가 세도. 네, 아직까진 비슷하고요. 오, 크리티컬. 네, 갑자기 다이핀의 피가 많이 달았죠? 아, 근데 파이안도 많이 달았어요 지금. 네, 곧 결판이 날 것 같아요 지금. 과연? 과연 승자는? 아, 아직 안 죽었죠? 지금 마나를 보니까 파이안이 마나가 많은데 체력이 약간 적어요, 다이핀보다. 자, 과연? 이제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이제. 네, Armor Knockdown 걸었고 Armor Knockdown, Poison Arrow. 네, 미스 떴죠? 지금 불도 맞았죠? Fireball까지. Elemental Terror. 한 대 남았어요 이제. 한 대인가? 아, 불의 정령 이겼네요. 이게 아쉽게도 파이안이 다이핀을 이겼어요. 이게 아슬아슬했죠 되게.